저는 아는 디자이너 김세진이고요. 24년차 디자이너예요. 디자인을 해주는 디자이너로만 이렇게 오랫동안 살았는데 퇴사말고강사 챌린지를 하고 나서 제 안에 가장 크게 깨진 게 영업을 해야 된다. 이게 저는 뭔가 망치로 한 대 이렇게 딱 맞은 것 같았어요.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강의를 하더라도 강의가 필요하니까 해주세요 하고 저를 불러야지만 저는 강의를 했었는데, 아, 내가 이걸 영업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게 저는 강사님 강의 중에 가장 좀 인사이트 있게 느껴졌고, 그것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라고 하셔서 그 부분이 좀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에서는 좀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이고요. 그리고 사실 너무 부끄럽게도 제가 강의 제안서라는 게 있다는 걸 몰랐어요. 이번에 사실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 알았고 처음 과제라서 만들어 봤어요. 사실 그런 게 있다라고 했으면 그런 거 어떻게 만들어 하고 좀 무서워서 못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몰랐어요. 그냥 <laughs> 강사 챌린지를 해서 이렇게 도전을 했는데, 아, 이런 게 필요하구나라는 걸 알았고, 그리고 디자인이 여기에도 필요하는구나를 사실 챌린지 하면서 알았어요. 그래서 그런 걸 알았고, 메뉴판이 있어야 고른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도 저한테는 좀, 아, 나는 그동안 메뉴판이 없었구나. <laughs> 너무 이렇게 좀 불친절한 그런 강사였구나라는 게 이제 저한테 좀 많이 생각적으로 많이 깨졌던 부분이고요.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해봤어요. 항상 이렇게 부르기만 기다린 게 아니라 지원을 해보자. 뭔가 이게 합격했냐 안 했냐의 그것보다 뭔가 제가 먼저 이렇게 해봤다라는 거에 있어서 저한테는 좀 역사적으로 의미 있지 않을까 해서 캡처를 해놨던 거고요.